그래. 그래.
아유, 잘하네.
그래. 아침에 니는 운동하고 뭐하고 저기 하지 뭐 나는 뭐 좀 뭐 이렇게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금방저기야.
아니, 딱 시간을 정해야 돼. 그냥 아홉 시에 무조건 나가던가 막, 아, 집에만 있잖아.
응.
그러면 잘 안 되더라고.
그래. 뭐 하시는 거야?
어머니, 거기 개포동에 주민센터 있잖아요.
응. 응, 응.
거기에서도 요가랑 그런 거 해요. 아, 알, 아시죠?
어, 그래.
거기 다녀요.
응, 맞아.
거기 되게 저렴하고 좋아.
그래, 아홉 시.
어.
아홉 시.
어, 그래. 어머니 거기 다니면 되겠다.
근데 아침에?
귀찮아, 아침에?
그치, 아홉 시. 옛날에는 다닐라 했는데 애들 학원시키, 등원시키나 못 다녔거든.
어. 맞아, 거기 다녀요.
그거 신청해, 아니 저번에 신청해갖고 한 번도 못 가고 돈이 그냥 훅 날라간 거야.
응. 아, 그래서 아까워서?
근데 이제, 이제 다녀야지 애들도 없으니까.
맞아요.
아우, 저번에 한번 하려고 했더니 그냥 집에 애들이, 어, 그냥 애들 그냥 아홉 시간 등원이잖아, 어린이집에.
어.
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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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갖고, 야, 근데 머리를 너무 예쁘게.
아빠 이거 할게.
응, 거기 아무튼 저렴해.
어, 아빠가 싸줘.